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김경국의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총선을 일백여 일 앞둔 시점에서 민주당의 초대형 악재가 터졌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 정치자금법과 정당법 등의 위반 혐의로 구속됐죠. 그러면서 돈봉투 전당대회에 대한 검찰 수사가 지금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송영길 리스크가 민주당의 사법 리스크, 공천 리스크로 비화되면서 전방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대표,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을 처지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송영길 돈봉투 전당대회에 연루된 민주당 현역 의원은 줄잡아 이십여 명이죠. 어, 현행법상 돈봉투 수수 의원들도 처벌 대상입니다. 우리나라 정당법은 당대표 검, 어, 당대표 경선과 관련해서 금품을 제공하고 받은 사람 모두 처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돈봉투를 만들고 전달하거나 받은 혐의로 지금 윤관석, 이성만 의원이 이미 탈당해서 무소속 신분이죠. 그렇지만 국민들은 무소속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민주당 소속으로 생각하고 있죠. 송영길 전 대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건 초반 프랑스에서 귀국하면서 탈당했죠. 그래서 무소속 신분이 되었지만 국민 모두가 민주당 소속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자체가 민주당 대표를 뽑는 전당대회에서 일어난 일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송영길 전 대, 전 대표 구속 후 민주당 대변인이 송 전 대표는 지금 탈당해서 개인 신분이기 때문에 당에서 별로 따로 할 드릴 말씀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다 여론의 뭇매를 맞았죠. 사람들은 아직도 송영길을 민주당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꼬리 자르기 탈당이었다는 것을 국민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윤관석, 어, 이성만 두 사람은 탈당한 뒤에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표결, 표결을 했을, 체포동의안 표결을 했을 때 민주당에서 주도해서 부결시켰죠. 위장 탈당 내지 꼬리 자르기 탈당이었음을 입증한 것입니다. 상임위에서 코인 거래를 하다가 아, 탈, 들켜서 탈당한 김남국 의원 어땠습니까? 사람들은 모두 김남국 의원을 민주당 소속으로 생각하고 있고 김남국 본인도 지금 에스엔에스에 자기가 민주당 당원인 것처럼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김남국 의원 역시 이번, 도, 이번 돈봉투 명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쨌거나 아, 검찰이 송영길 전 대표를 구속시킨 만큼 이제 돈봉투를 받은 현역 의원들에 대한 수사가 불가피해졌습니다. 현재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추정되는 민주당 의원은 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여 명입니다. 우선 그 중에서 일 차 수사 대상은 법정에서 실명이 공개된 일곱 명, 어, 이성만, 김남국, 허종식, 임종성, 이용빈, 윤재갑, 김성남 의원 등입니다. 이번 사건의 발단, 발단이 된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이 지난 시월 재판에서 검찰신문 답변을 통해서 이들이 돈봉투 수수자라는 식으로 답변했습니다. 당시 이정근 씨의 진술은 꽤 구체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검찰은 윤관석 의원이 이정근 씨에게 인천 둘하고 종성이는 안 주려고 했는데 얘들이 버젓이 형님 우리도 주세요 라고 해서 세 개 뺏겼어 라고 말하는 통화 녹취록을 제시하면서 이정근 씨에게 인천 둘은 이성만 허종식 의원, 종성이는 임종성 의원이 맞느냐 이렇게 물었고 이정근 씨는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검찰은 또 윤 의원이 아침 회의에 이용빈, 김남국, 윤재갑, 김성남 등 네 명은 못 나왔어 라고 말하자 이정근 씨가 거기 다 해야지 오빠, 호남은 해야 해 라고 말하는 통화 녹취록도 제시됐습니다. 따라서 검찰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에 대한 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업무 방기가 되겠죠. 관건은 돈봉투 전달자인 윤관석 의원입니다. 윤관석 의원은 재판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사의 표시였지 매표 행위를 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돈봉투를 여러 사람에게 전달했다는 것은 시인한 것이죠. 검찰은 이제 윤관석 의원을 돈봉투 지시, 권유, 요구를 금지한 정당법 오십조 이 항으로만 기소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돈봉투 제공을 금지한 정당법 오십조 일 항 일 호 부분을 이제 수사하면서 돈봉투를 받은 사람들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윤 의원은 며칠 전 결심 공판에서 징역 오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내년 일월 삼십일일 일 심 선고가 내려집니다. 만약 일 심에서 높은 형량이 선고된다면 윤관석 의원 고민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소위 말하는 죄수의 딜레마죠. 자기가 사건의 최종 책임을 지는 것이 부당하다 이렇게 느끼게 되면 송영길 전 대표 관련성이나 수수자 명단 이런 것을 이런 부분들을 검찰에 협조하면서 이심 형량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입니다. 현금으로 전달되는 돈봉투는 사실 확인이 쉽지가 않죠. 돈, 돈봉투를 주면서 수표로 줄 리도 없고 모두 현금으로 어, 엄밀하게 주고받다가 보니까 확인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전달한 사람이 직접 어, 내가 어떻게 전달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상황은 달라지겠죠. 검찰은 이미 이제 아까 얘기한 말씀드린 일곱 명 가운데 허종식, 임종성 두 의원에 대해서는 주거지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실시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에 대한 수사가 먼저 시작되겠죠. 아마 조만간 소환될 것입니다. 두 사람에 대한 수사와 함께 다른 의원들에 대해서도 하나 둘씩 소환이 불가피해집니다. 이들이 차례대로 카메라 앞에 서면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 모양 보기 좋아지겠죠. 돈봉투 정당이라는 이미지가 부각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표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이미 구속됐고 또 돈봉투를 전달한 윤관석 의원이 전달, 사, 전달, 전달 사실을 인정한 만큼 이제 검행되는 의원들이 돈봉투를 받았다는 것은 사실 검찰이 뭐 기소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받아들여지고 있죠. 본인들이 억울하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유죄이고 범법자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대표 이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민주당 공천 심사가 시작되겠죠. 어, 그 공천 심사 과정에서 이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의심되는 의원들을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할 것이냐, 아, 국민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돈봉투를 받은 현역 의원들, 아, 받은 것으로 알려진 스무, 수 이십여 명의 현역 의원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기가 결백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라도 어, 반드시 이제 총선에 출마하려 할 것이고, 또 나, 나중에, 만약 나중에 기소됐을 상황을 가정했을 때, 그 상황을 가정했을 때 보면 반드시 공천을, 어, 총선에 출마해서 배지를 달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공천 신청은 무조건 한다고 봐야 되겠죠. 이재명 대표에 의해서 봤듯이 에, 의원 배지를 달고 어, 검찰 수사를 받는 것과 배지를 떼고 검찰 수사를 받는 것 천지 차이죠. 이재명 대표는 어, 유창훈 부장판사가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역 의원이고 정당 대표라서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아, 증거인멸을 할 것이라고 뭐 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렇지만 송영길 전 대표를 구속할 때는 그런 얘기가, 얘기를 할 수가 없었죠. 현 송영길 전 대표는 현역 의원도 아니고 또 현직 정당 대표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스무, 스무 명 정도의 민주당 현역, 민주당 의원들 어떤 식으로든 공천장을 받으려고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후보자들에 대해서 공천 적격 심판이라는 걸 하고 있죠. 과연 이 사람들에 대해서 부적격 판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표는 지금 배임, 위증교사, 선거법 위반, 직무유기, 뭐 이유로 이루 진짜 헤아릴 수 없는 사건에 연루돼서, 연루돼서 기소됐을 뿐만 아니라 재판까지 받고 있죠. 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세 번씩 법정에 출두해야 되는 형편입니다. 그런 상태에서도 이재명 대표는 지금 떳떳하게 당대표를 하고 있으면서 내가 있어야 민주당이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최측근인 김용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뇌물죄, 정치자금법 위반 이런 걸로 지금 일 심에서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 사과 한마디 없이 일단 더 지켜봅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아직 기소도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부적격 판정을 내린다? 그러면 돈 뭐 삼백만 원인지 백만 원인지 모르겠지만 그걸 받은 사람들이, 받은 의원들이 공천을 당신 공천 못 주겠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니, 당대표는 그 많은 혐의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스스로 공천에서 출마하면서 우리 돈 백만 원 받았다고 공천을 안 줘? 이게 말이 돼? 이러고 항의하지, 항의할 것 아닙니까? 당대표, 이래서야 당대표 영이 쓸 수 있, 영이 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절대로 이 사람들에 대한 공천을 배제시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다고 돈봉투 수수 의혹을 받고 또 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는 의원들을 무더기로 공천을 준다? 그것도 참 모양새가 우습죠. 국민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민주당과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만저만 딜레마 상황이 아닌 것이죠. 구속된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한 민주당의 대응도 문제입니다. 구속까지 된 상황이라면 송 전 대표가 뭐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 전당대회에 출마했습니까? 민주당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 전당대회에 출마해서 돈봉투를 돌렸고 그 결과 당선돼서 민주당 당대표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 민주당 당대표, 송영길 당대표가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아, 민주당 대통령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그 정도까지 했, 했던 당대표였습니다. 그랬다면 최소한 사과는 하고 넘어가야죠. 그런데 민주당의 공식 반응이 탈당을 해서 개인, 개인적 입장, 개인의 입장이기 때문에 뭐 말할 내용이 없다. 이게 도대체 말인지 막걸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민주당은 지금까지 검찰 수사에 대해서 검찰 독재, 정치 탄압 이렇게 주장했죠. 그런데 이번에 송영길 대표, 전 대표의 대표 영장을 발부한 검사는 이재명 대표에게는 영장을 기각했던 그 바로 그 판사입니다. 지지자들은 이재명 대표 기각 때는 환호성을 질렀지만 이번 송영길 전 대표 구속영장을 발부하니까 갑자기 지금 유창훈 판사를 역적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공당인 민주당도 이 부안해동할 수는 없겠죠. 민주당까지 검찰의 잘못된 수사나 정치 판결 이렇게 우길 수는 없, 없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송영길 대표, 전 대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돈봉투 문제가 발생하니까 탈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탈당이 탈당이 아니죠. 꼬리 자르기였죠. 탈당했다고 당과 무관한 사람이 됩니까? 윤관석, 이성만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탈당했다고 지금 민주당과 무관한 사람입니까? 김남국은 또 어떻습니까? 모두 꼬리 자르기로 일관했을 뿐 당에서는 진정한 사과나 반성 없었습니다. 민주당이 바로 이게 지금 민주당 도덕성의 현주소입니다. 도덕성과 관련한 민주당의 모든 문제는 이재명 대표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국민 모두가 알죠. 온갖 비리의 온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덕성 부분에 있어서는 이재명 대표 그리고 민주당 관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을 할 수도 없습니다. 전직 대표가 개인 비리도 아니고 전당대회에서 돈봉투를 돌렸다가 구속됐다면 당연히 국민께 사과하고 현직 당대표가 납득할 만한 대책을 내놓는 것이 그게 국민에 대한 도리 아닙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표 지금 오늘 이 순간까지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송영길 리스크는 곧 이재명 리스크에서 비롯된 것이고 총선의 초대형 악재가 될 돈봉투 스무 명에 대한 공천 문제 역시 이재명 리스크에서 출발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현 시점에서 모든 리스크는, 민주당의 모든 리스크는 이재명 대표로부터 나온다. 이것이 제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